안녕하세요. 고향누나 자연식단입니다. 자, 오늘은 비타민C와 구연산이 풍부한 모과차를 한번 제가 담아 볼게요. 자, 이 모과는 딱딱해서 칼로 하기는 너무 힘이 들어요. 그러니까 채칼로, 이런 채칼이 이렇게 굵기가 조절되는 채칼이 있거든요. 그래서 굵은 걸로 해서 이렇게 채칼로 한번 밀어 볼게요. 자, 이렇게 채칼로 하면 이렇게 잘 썰려요. 모과차 설탕량을 알려드릴게요. 저 모과를 이렇게 채를 썰어서 절반을 이렇게 나눠주세요. 꾹꾹 눌러서. 그리고 이 절반을 설탕으로 채워주면 1대1 분량으로 아주 맛있는 모과차가 돼요. 자, 이렇게 절반을 이렇게 설탕 절반, 모과 절반 하셔서 이렇게 섞어주기만 하면 돼요. 자, 이렇게. 자, 이렇게 병에 담으셔서 저 위에다가 꿀을 봄잎을 덮듯이 이렇게 위에 살짝 이렇게 덮어주세요. 그러면 설탕도 잘 녹고 모과차도 참 맛있어요. 자, 이렇게. 자, 오늘 이렇게 모과차를 담아봤어요. 노화방지에도 좋고 겨울철 차로 아주 향긋한 모과차를 담으셔서 따뜻한 겨울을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